이거 물놀이 할 때 쓸 거야, 우리. 지안이 보트예요.
빨리 가신다.
우리 놀러 가서 할 거야.
이거 기저귀요? 팬티 기저귀요?
이거 물속에서 기저귀 대신에 차는 거예요.
진짜요? 모자 같은데, 내 모자가 내 건데. 오메 너도 해를 또
아이 옷은 혹시 호텔방에서 추울지 몰라서 이렇게 두꺼운 옷 하나랑 막 입을 수 있는 옷 하나랑 밖에서 입을 반팔 티들 몇 장, 반바지, 잘 때 입을 잠옷, 밤에 채울 기저귀랑 여분의 팬티들.
꺼내서 잠깐만 머리 좀요.
네.
이쪽으로. 오, 고개 숙여.
이렇게?
거기다 다 넣어줘.
내가 할 수 있는데.
넣어봐 또.
또 있어.
또 넣어봐.
여기
거기 있네. 여기 있네.
또 있어.
응. 됐다.
또 있어.
아니 그것만. 됐어.
이것도.
그것도 넣어 그럼. 넣어.
됐다. 응. 뭐야.
이것 봐. 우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오징어지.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응.
응.
이거는 과자? 이건 지안이 엄마 거랑 지안이 거랑 이건 엄마랑 같이 먹는 거고.
맞아. 아빠랑?
또 영상 구독해줄 거지? 그럼 바람이야? 바람이야. 응, 우리 엄마 구독해줄 거지?